우리 전에 하나 여시나
목은 안 아픈데
펼쳐 안
그죠? 좀 하시죠?
이렇게
올라가시니까
아, 여기서 그러니까
옛날에 지금 안 해요.
지금 안 하세요?
뻐근하니까 자꾸 안
네.
어,
올리게 돼요.
안 올리고
예, 예.
응.
홀이 좀이 이렇게
안 올리고 그러면 어,
그리고 그리고 컵이나
미셔갖고,
네?
전에는 세 번 먹고 싶으면은
접시를 컵, 접시
예.
네, 못
그
전에는 이게 없는데
잡겠어요?
어느 날 아니 뚝뚝 떨어뜨려요.
왼쪽 귀에 없는데 오른쪽 귀에
갑자기 칙 하면서
허리도
여기 맞히는 게 있더라고요.
윽 하면서.
힘줄 맺더라고요.
윽 하면서
여기 여기
어,
어깨 여기 뼈까지
손으로. 이게 왜 그런가 싶으면 그,
여기까지 아프고
응.
아, 이거.
일단은 앉아서 힘드시니까
예, 예. 전에는 없었어요.
아, 없었어요?
예, 오른쪽에 왼쪽에는 없어요.
옆으로 잠깐만 누우실게요.
이게 저기 이제 무릎 관절이거든요.
이게
무릎이 안 좋으셔서, 예.
머리, 머리 여기, 머리 여기.
무릎이 안 좋으셔서 그래요.
무릎 안 좋아서 전에는 없었어.
예.
무릎 안 좋지 한,
아니요, 옆으로, 옆으로 누우세요.
지금 무릎이 안 좋으셔서 예, 지금 무릎 안
한 오 년 됐거든요.
팔
좋으셔서.
그래서 일, 이, 삼, 사 년 전에는 없는데 지금 최근
하시고, 그렇죠.
네, 무릎 관절이 안 좋으셔서
손으로 누르면 되죠.
지금 예.
나타나는 예, 증상이세요.
이렇게 하시고,
아, 쏘.
예. 이게 무릎 관절하고 연결된 거거든요.
아,
네네.
예.
아파요? 지금 보면 여기 되게 단단하거든요, 이거.
아, 정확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여기가 좀,
요거.
아,
뭐, 이렇게 좀 튀어나오셨어, 그죠? 무릎 관절이 안 좋으셔서 그러세요.
그러면 여기 팔꿈치 안쪽으로 아프실 거예요.
어, 예, 거기 아파. 예, 거기 아파요.
여기 아프실 거예요.
그럼 지금 병원에서 무슨 치료하시고 계세요?
그리고 손가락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도 그러실
병원에서는 뭐야, 그 뭐 물리치료 별거 없고, 계속
예.
거예요.
관절에 병원에 낫는 거 아니거든요.
손이 전체적으로 관절이 좀 다 아파요.
그래서 이제 소염 진통제
아플 거예요.
어,
먹고, 그다음에 그러면 괜찮아요.
그렇죠?
그거 뭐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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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성이 없으니까.
여기, 여기도 좀 아프실 거예요.
살짝.
요거, 요거.
아플 때만 먹고, 안 하다 먹고, 그다음에 뭐, 어, 몸 관리하라 계속
그러면 일단은 느낌이 아까랑 좀 달라졌는지 한번
네.
고정자세 그러니 산책이라든가.
볼게요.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네, 너무 과하게 운동하시면 안 되시고요.
네네네네.
지금 만져둔 데가 혀, 저 뭐야, 치료를 쳐잖아요.
그리고 많이 심하면, 그 뭐야,
그러면 아까보다 훨씬 덜 아프거든요.
아,
인공관, 연골 주사라나?
앉아서 한번 해보세요.
네.
앉아서.
그거 맞고, 그거 맞고 왔지.
아까 불편하다고,
그렇구나.
안 맞아, 안 맞고, 일주일 간에 세 번 맞거든요.
아, 아팠다고 그랬죠? 좀 어떠세요?
이렇게 뒤로?
네.
그래서 그거 맞으면 좀 시원하고 해서.
어, 아까보다 수월해요.
아까보다 수월해요?
스트레스도 좀 받으셔요.
어, 그래, 그래도 살짝 무겁게
스트레스 좀
스트레스는 스트레스 없는 사람이 다행이죠.
아니, 그러니까 아까보다 증상이,
스트레스 그거
아까보다 수월해요.
아까는 영에서 십까지 봤을 때
저기가 표시가 나서 좀
아, 네네.
몇이었어요?
드렸거든요.
아까는 한 육,
세 시간?
아, 스트레스 그거에
지금은?
지금 한 사, 삼.
표시가 나서 드렸어요.
사, 삼, 반 정도 떨어진 거네요?
스트레스 있어?
오케이.
아니, 스트레스 자기가 소화를 해야 돼.
누우세요. 다시 아까처럼. 오케이.
옷에 스트레스.